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크로 그래니 하기입니다. 간만에 마크로 돌아왔는데요. 어, 무서워. 오늘 방송 끌까? 어, 그래니 할머니가 있, 계시네. 어, 음침하다. 뭐야? 야, 뭐야? 이거 여기 오류 생긴 것 같은데 잠깐만요. 예, 잠깐만요. 저 안에 못 들어가는데 잠깐만요. 아이고, 노래 뭐야? 뭐야? 잠깐. 이거 그 할머니 소리 아니에요? 뭐야? 뭐? 에러 걸렸다고요. 아니, command block은 그래요. 야, 야, 나 뭐 봤거든? 야. 야! 뭐야? 일단 침대에 숨어. 아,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어, 너무 무서워! 와우! 할머니! 현금 좀 주세요. 할머니. 현금 주세요. 저 투명으로 돼 있나요? 아닌데, 나 투명 아닌데. 뭐야? 잠깐만. 아니, 이거 원래 그래니 브금이 이랬나요? 약간 신나.
뭐야? 제작자님 말할 거 있어요. 제작자님 죄송한데 이거 오류 생겼어요. 제작자님! 아, 잘 만드셨네. 근데 아, 블럭 파괴 금지. 오케이. 네, 잘 만드셨네요. 근데 지금 안 들어가지거든요. 이리저리 command를 많이 설치하신 건 잘하셨는데 음. 여러분들 어떡하죠? 아, 이거 방송 타서 잘 보내고. 어? 뭐야? 좀 빨간색 방, 밟으니까 그래니 소리 났거든요? 오! 오, 할머니! I see you 거리나요? 아니, 계속 누가 침을 뭘 삼켜? 어? 뭐야? 네, 제작자님. 아, 저한테 이거 보내주신 건 감사한데, 어? 뭐야? 에러가 있어가지고, 아니, 이게 맵을 좀 잘 만들으셨으면 저도, 음, 아, 그래도 열심히 만들어주셨어요. command block도 많이 설치해주시고, 네. 어, 오늘은 실패로 하고, 다음에는 제가 제대로 된 걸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죄송합니다. 이거, 이거 그래도 구독과, 아, 여기 있는 구독, 아니, 여기 있는 구독, 아니, 여기 있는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굿바이. 그래니는 계속된다. 아쉬우시다면 그래니 구글로 이거 스토어 검색하셔서 그거 깔면 그래니 게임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쉬, 아쉬우신 분들은 그래니 게임으로 직접 해보면 좋겠습니다. 안녕.